안녕하세요, 꿀정보입니다. 오늘은 삼성 사케이 유에이치디 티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요즘은 온라인으로 대부분 제품을 알아보는데요. 온라인에서 확인해 본 결과 제가 소개해드린 주문처가 가장 저렴한 가격인 것까지 확인해 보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만족한 제품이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요즘 가성비 좋은 티비가 많이 출시되고 있죠. 그러나 삼성의 기술력은 따라올 수 없습니다. 간단한 스펙을 보면 삼성 사이니지 엘에이치 사십삼 비 에이치엘지에프엑스케이알 사케이 유에이치디 티비는 사십삼, 오십, 오십오, 육십오, 칠십오, 팔십오 인치 여섯 가지 크기로 구성되었으며 이 제품은 우리 생활 속에서 카페, 음식점, 공공장소 등을 방문하셨을 때 가장 자주 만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업무용으로도 훌륭하고 엔터테인먼트 용도로도 최고예요. 디스플레이 대각선 사이즈 백칠십구 센티미터, 화면 해상도 사케이 유에이치디 삼팔백사십 엑스 이백육십 크기 제품으로 삼성 사이니지 티비 하나로 더 세련되고 눈에 띄는 비즈니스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삼성 사이니지 사케이 유에이치디 엘에이치 사십삼 비 에이치엘지에프엑스케이알 티비를 선택한 후에는 가족들과 함께 영화를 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좋은데요. 그래서 티비를 구매할 때는 정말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눈 건강에도 신경 쓰는 모니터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큰 화면에서의 영상 감상은 세밀한 디테일까지 보여주기에 최적인데요. 삼성 사이니지 TV 사케이 유에이치디 제품은 그런 부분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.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다양한 콘텐츠와 앱들을 쉽게 접근할 수 있고 화면 크기와 화질은 최상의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. 티비에서 유튜브, 넷플릭스, 트위치 같은 인기 앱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죠. 이전과는 달리 사십삼 인치 티비도 고급 디자인과 높은 성능을 갖춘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고 다양한 기능과 스타일로 소비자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게 되었어요. 내 비즈니스 환경을 더 세련되게 바꿀 수 있는 분들께 삼성 사십삼 인치 사이니지 티비를 추천드립니다. 위 제품들 꼭 한번 고려해보시고 바로 선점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. 감사합니다.